집에서 혈당 낮추는 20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장효도 한의사입니다. 발저림이란 증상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특히 당뇨 때문에 발저림이 있는 경우 요즘처럼 날이 추워지면은 발이 더 많이 저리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날씨가 추워지면 왜 발저림이 심해지는지 알아보고요. 이걸 개선할 수 있는 좋은 먹거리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생활습관까지 함께 알려드릴 테니 꼭 따라해 보세요. 당뇨에 의한 발저림이 생기는 이유는 발끝에 있는 모세혈관과 말초신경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심장에서 나가는 동맥과 다시 되돌아오는 정맥, 그리고 동맥과 정맥을 연결하며 우리 몸의 말단에서 영양분을 주고받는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중 모세혈관은 아주 가늘기 때문에 동맥과 정맥에 비해서 더 손상되기 쉽습니다. 모세혈관이 손상되면 말초신경으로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서 말초신경도 손상되고요. 말초신경이 손상되면 발저림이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날씨가 추워지면 모세혈관은 체온을 보존하기 위해서 더욱더 수축합니다. 안 그래도 손상되어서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는 모세혈관이 더더욱 수축되니까 우리는 더 크게 발저림을 느끼는 것이죠. 따라서 추운 날씨에 발저림이 심해지는 것을 막으려면 정체된 혈액을 몸 구석구석으로 보내주면 됩니다. 아주 효과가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각탕법입니다. 각탕법은 족욕을 한 단계 진화시킨 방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리 각에 끓일 탕자를 써서 각탕법인데요. 발만 담그는 족욕과 다르게 종아리까지 담급니다. 여기에 더해서 손까지 담그는 게 좋은데요. 발저림이 있는 분들은 손에 있는 신경과 혈관에도 문제가 이미 생겼거나 나중에 생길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때 온도는 40도 내외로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딱 손을 물에 넣었을 때 기분 좋게 아, 따뜻하다 라는 반응이 나오는 정도가 40도 내외입니다. 시간은 10분에서 15분 정도로 하시는 게 좋고요. 화장실이 좀 추운 경우에 하는 동안 물이 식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 뜨거운 물을 리필하면서 온도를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만약 당뇨 합병증이 진행되어서 정확한 온도를 느끼기 힘든 분이나 확실하게 온도 측정을 하고 싶은 분들은 온도계를 사서 하시면 좋은데요. 일반적인 온도계를 사서 해도 좋고요. 저는 집에 아기가 있어서 아기들 쓰는 목욕물 온도계로 재는데 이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계피차를 마시는 것입니다. 계피는 몸이 차거나 손발이 찰 때 한의원에서 흔하게 처방에 넣어서 쓰는데요. 혈류를 개선시키고 손발을 따뜻하게 하는 데에 특히 효과가 있는 약재입니다. 계피는 식품으로도 유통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쿠팡 등 어디에서 검색해도 쉽게 살 수 있으니 끓여서 드셔보세요.
각탕법을 하고 난 직후에 마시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두 방법만 잘 실천해 보셔도 추워지면서 발저림이 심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예방이 아니라 적극적인 치료를 받고 싶다면 1644-5178로 연락주세요. 현재 상황에 맞는 최선의 치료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당뇨스쿨에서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당뇨 편지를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을 정리해서 매일 아침 9시에 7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ARS 1877-8125로 전화를 걸어 전화 한 통으로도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고요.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을 눌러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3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해주세요. 주 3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해주세요. 감사합니다.